귀인이 나타나고 바쁜 일정을 막 더해주는, 몸도 마음도 굉장히 이제 어, 왜 이렇게 바빠? 황새를 쫓아간 가랭이가 찢어진다. 요런 자기 자제가 조금 필요한 달이기도 하다. 자기 실속을 차리려고 욕심은 부리고 있습니다. 겸손해라, 의리되라. 그래야지. 안녕하세요. 자, 이 시간에는 천구백팔십 년 경신생이죠. 원숭이띠 구월운을 한번 살펴봅시다. 이달에는 무슨 귀인이 나타나고, 어? 새로운 그 출발에 그 이제 바쁜 일정을 막 더해주는, 응? 그러한 달이 될 수도 있네요. 몸도 마음도 굉장히 이제, 어, 바쁘네. 어, 왜 이렇게 바빠? 근데 뭐 이럴 때 이제 사람이 뭐 좋은 일이 있고 또 그 막 바빠질 때는 좀 마음이 이렇게 달뜨죠. 이럴 때는 이제 이런 생각을 하셔야 돼. 뱁새가 황새를 쫓아간 가랭이가 찢어진다. 요런 자기 자제가 조금 필요한 달이기도 하다. 그리고 이달에는 특히 아랫사람, 특히 이제 회사원 같은 경우에는 아랫사람하고의 화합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왜? 아랫사람과 같이 이제 사인이 안 맞으면은 어떤 일을 하다가도 그게 배가 산으로 올라가는 그런 일이 벌어질 수가 있겠죠. 그러니까 그런 거 조심하셔야 되고, 하여튼 이 달에는 어떠한 이제 항구에 정박해 있는 배가 고동소리를 뿌 울려. 왜? 이제 조금 있으면 출발한다는 얘기겠지. 이 배를 타고 저 신세계를 한번 가야 되는데 저걸 내가 잘 탈 수 있을련지 그것이 걱정이 되는 달이기도 합니다. 그러니까 공상이 많네, 결론은. 예. 자, 그리고 이제 처음에 요것이 이제 문제가 되는 게, 작은 문제가 혹시나 어떤 일을 한다고 치면은 그 쩐에 대한 문제가 조금 잘 풀릴까, 그런 것이 좀 걱정이 되네요. 그리고 이제 특히 하나 주의할 것은 어떤 일이든지 간에 항상 그 비밀이라는 게 있죠. 노하우가 있고 비밀이라는 게 있어요. 근데 이것이 꼭 필요할 때 말고는 굳이 내가 깔 필요가 없잖아. 그죠? 어, 그래서 항시 사람 관계라는 게 이런 게 있어요. 옛날 조금 유식한 말로 해봅시다. 불가근, 불가원이라.
가깝지도 않고 멀지도 않고 항상 그 상태를 유지하는 요게 굉장히 중요하다 이 말이거든요. 그래서 항시 그 어느 선을 잘 맹길어 놓고 이 선에서 넘지도 말고 모자라지도 말고 요런 것이 필요하다. 귀인이 나타나서 야 너 이거 이렇게 하니까 이럴 땐 또 팔랑귀 돼. 또 저거 지금 보니까 굉장히 나빠. 이럴 때는 어휴 미리 요런 것에 대한 자기 조심이 필요하다 이 말이네요. 자, 뭐 이런저런 얘기 했으니까 또 카드의 세계로 가서 한번 봅시다. 음. 자, 좋아요, 구독 꾹꾹 눌러주세요. 자, 그래야지 좋은 점괘가 나와갖고, 자, 좋은 얘기를 제가 해드릴 수가 있죠. 저도 좋은 얘기 해드리는 게 좋아요. 근데 그 무작정 좋은 얘기 해드릴 수는 없는 거 아니야. 그래도 점괘대로 해야지. 자, 어디 봅시다. 음, 이 카드. 여기서 이 온몸을 내미는 사람은 너무 뻔뻔스러워 보이니까 조금 속에 숨어있는, 여기서도 숨어있는 우리 거북이 아저씨 하나 뽑아보고, 자, 어디 봅시다. 자, 이 카드는 어떤 말씀을 해주시나? 아유, 간자네. 이것은, 이 간자는 우리가 이제 여자가 방패를 들었다는 얘기거든요. 여자가 방패를 들었다는 것은, 여자는 원래 이제 부드럽고 순하고 아름답고 이러잖아. 근데 방패를 들었어. 그러면은 그 이면에는 굉장히 그 무언가 필요해서 겉으로 다른 행동을 하는 거 아니야. 그래서 이중적이다. 그리고 요것은 여자, 계집 여자가 세 개로 해서 간사할 간자가 돼요. 즉, 간사할 간자는 계집 여자가 세 개면 우리 그런 말이죠. 여자 셋이 모이면 접시가 깨진다. 함부로, 그러니까 말이 많다겠지. 수다도 많고. 즉, 여기선 입 다물어라. 입 조심해라. 이런 얘기도 되겠죠. 자, 그 다음에 봅시다. 어떤 얘기냐. 아유, 임자네. 임자는 욕심입니다. 욕심. 자, 우리가 임자를 이렇게 쓰면 이게 천이에요. 천. 여기에 일이 들어가네. 그래서 이게 천, 일. 자, 양쪽에 기둥이 있으니까 안정은 되지만은 천에 하나를 더 했으니까 굉장히 욕심이 많은 거죠. 자, 그래서 욕심이다. 자, 그 다음에 어디 봅시다. 이거는, 아유, 갑자네. 마음은 자기가 일단 다 대장이네. 이 갑은, 자, 우리가, 자, 요게 갑자예요. 우리가 갑을병정 무기경신 인기할 때 갑은 제일 첫째 아니야. 그리고 모든 우리 일에서 갑이 있고 을이 있잖아. 항시 갑은 우두머리고 대장이고 지 멋대로 할 수 있는 그 두목이다. 그런데 이 갑자는 항시 뭐가 필요해? 여기 보면은 뭔가 불안하죠? 서 있는 게. 여기에 한 사람이 들어가서 과실, 과가 된다. 그래서 누군가 자기 동지가 필요한 것이 또 이 갑자다. 이렇게 되죠. 자, 그 다음에는 여기서 한번 뽑아 봅시다. 여기서 어떠한 카드가 나오냐. 아유, 병자네. 아무리 큰 마음이라도, 자, 우리가 병자는 이렇게 쓰는 거예요. 이것이 이제 병들어 기대려고 이게 음입니다. 음. 근데 이 안에 태양이 있어. 이거 태양. 태양은 이건 양이거든. 태양은 태양, 이 세상에 태양을 이길 수 있는 건 아무것도 없어. 그런데 자, 이 속에 들어가 버리면은 꼼짝을 할 수가 없는 거야. 그래서 요 병자는 천하장사가 병이 들어서 널브러져 있는 형국이다. 그러니까 혼자서 잘났다고 해보니, 응? 병들은 몸이다. 이런 얘기가 되겠죠. 또 한 장을 더 뽑아봅시다. 자, 어디 봅시다. 여기서 어디, 아유, 을자네. 자, 이것은 좀 더 숙이고 겸손하고 자기를 낮춰라 이거예요. 을. 우리가 갑과 을이 있죠. 갑은 우위 사람이고 을은 밑이죠. 을은 갑이 좀 티껍고 좀 열불나도 그냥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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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요렇게 한다는 얘기죠. 자기를 좀 죽인다 이 얘기입니다. 자, 그럼 전체를 한번 봅시다. 자, 여자가 어? 앞뒤가 다른 생각을 지금 갖고 있어요. 그러면서 지금 자기 실속을 차리려고 욕심은 부리고 있습니다. 그런데 그 실속은 내가 갑이 되기 위해서, 내가 위에 올라가기 위해서 하는 거예요. 그런데 여기에서 지금 아무리 크고 잘나고 파워가 좋더라도 이렇게 음 속에 들어가면 병이 나는 거예요. 그러니까 함부로 어? 내가 잘났다, 내가 뭐 하다 이렇게 좀 나대는 것은 좀 조심해라 이 얘기입니다. 그리고 겸손해라, 을이 되라. 그래야지 겸손 속에서 내가 이루는 바를 이룰 수가 있다, 성취할 수가 있다, 요 얘기입니다. 자, 한마디로 그냥 겸손하게 허리를 슬쩍 굽혀줘라, 내 목적을 위해서, 요 말씀입니다. 네, 참고하세요. 네, 감사합니다.